네, 안녕하십니까. 지오유 그룹웨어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개인별 정보 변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상단 환경 설정을 클릭하시면 개인정보 변경이라고 있습니다. 클릭을 별도로 안 하셔도 환경 설정을 클릭을 하시면 바로 그 화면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개인 정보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냐면요. 이메일 주소 부분, 그 다음에 회사 내선번호, 그 다음에 핸드폰 번호, 개인 집 주소, 생년월일, 일단 개인의 사진을 바꿀 수 있는 그런 환경 설정 부분이 있고요. 일단 주요 업무, 주요 직무에 대한 표기에 관련돼서 나와 있고요. 여기를 보시면 화면 잠금 자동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직무 보안을 위해서 사용자가 지정한 분수가 지나면 화면을 저절로 잠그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보통 저희들이 디폴트로 30분으로 표기를 해놨지만 여러분들의 기호에 따라서 분수를 조절하셔서 아래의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화면을 잠급니다를 체크를 하셔서 분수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이 기능을 원하지 않았을 때는 아니요, 자동 설정을 사용하지 않습니다라고 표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개인정보 변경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